네, 갖다 드리는 동안 네, 조국혁신당 이혜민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이번 조기 대선 과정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선거 관리에 대한 총책임을 집니다. 6월 3일 대선 날짜도 국무회의에서 정했죠. 그죠?
예.
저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공정한 선거관리를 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듭니다. 슬라이드 한번 보시죠. MBN 보도인데요. 위원장님, 지금 이런 내용을 비롯해서 권한대행의 출마, 불출마설이 매일 뉴스 덮고 있고 특정 후보 막는 게 본인의 사명이라는데 이런 상황에서 솔직히 공정한 선거관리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없는 걸 돌려 말씀하신 걸로 이해를 해도 될까요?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흥분한 윤 대통령 지지자들이 점차 폭력적으로 변하고 이들에게 맞아 피 흘리는 경찰관까지 목격됩니다. 경찰 방패를 빼앗아 창문을 깨는 데 쓰기까지 합니다. 판사 이름을 크게 부르며 찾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스탑해 주시죠. 차한경 판사를 죽이겠다고 7층에 있는 판사 집무실까지 진입을 하는 모습입니다. 방심위 사무총장님, 이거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셨어요?
제 개인의 의견을 말씀드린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할 수가 없나요? 이걸 보고도? 제가 질문을 드린 이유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서요. 누군가는 저걸 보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관련 판사와 구치소 교도관들을 일제 순사, 북한 보안원, 중국 공안이라고 비난하고요. 폭도들을 옹호하는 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탄핵은 불가라고 하는데 누구나 정치적인 성향 가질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지만 그런 말을 한 사람이 이번에 또 선거방송심의위원회입니다. 슬라이드 보시죠. 오정환 전 MBC 보도본부장이에요. 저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저렇게 오락가락 출마 한 해 만에 저울질하는 상황에서 조기 대선 관리 제대로 될 수 없다고 보고 같은 식으로 선거 기간 동안 방송 틀어지고 벌점 매기는 곳에 저렇게 편파적인 사람이 들어가는 것도 똑같이 적절치 못하다고 봅니다. 작년에 기억하시죠? 한글을 세종대왕이 안 만들었다고 한 한정석 선방심의원 생각이 납니다. 사무총장님, 최근 서울행정법원에서 MBC 신장식의 뉴스하이킥에 관해서 어떤 판결이 있었죠?
예, 그 선거 방송의 그 영역에 대해서 제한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법정 제재 취소 판결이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아셔야 돼요. 이 와중에 어떻게 도대체 국민들이 지금 다가오는 조기 대선 선거 방송 지형에 대한 공정함을 믿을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선방위는 류희림 방심위원장이 부의하는 안건을 심의합니까? 안 합니까?
규정상으로는 부의권이 있지만 류희림 방심위원장뿐만 아니라 전 바로 이전의 방심위원장께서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죠. 방심위원장이 부의하는 거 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아 왔습니다.
하지 않아왔다고요?
예.
하지 않아왔다는 거 지금 맞습니까?
예, 규정상으로는 부의권이 있습니다만은
정확합니까? 작년 총선에서도 안 했습니까? 이건 데이터가 있어서 질문을 드리는 거예요.
예, 지난
이 점 때문에 저는 위원들의 심의만큼이나 사무처의 안건 분류하고 보고 역할 중요하다고 봅니다. 슬라이드 좀 보여주세요. 22대 총선에서 류희림 위원장은 선방위 안건 부의권을 남용해서 사실상 선거 개입 행위를 했습니다. 또다시 그와 같은 사태 재발하지 않도록 저는 이번 조기 대선에서 선거 방송 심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끝까지 모니터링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 거, 다음 다음 거 보여주세요. 네. 참고로 이번 조기 대선에서 선거 방송에 대해 심의를 할 위원들의 리스트입니다. 공정한 선거 방송 심의를 부탁드린다는 생각에 이 슬라이드를 지금 보여드립니다. 방심위는 본인들이 해야 되는 본연의 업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대선까지 저는 이 부분은 끝까지 추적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감사실장님, 박종현 감사실장님, 이거는 별건 아니고요. 지난번에 16일 만에 1급 승진하셨었잖아요. 맞죠?
최저 소요연수 지난 16일 뒤에 맞습니다.
그쵸? 16일 만에 진짜 최단 기간에 했는데 이거는 행정실, 과방위 행정실에다가 항의를 하셔야겠어요. 여기 2급이라고 되어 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지난번에 지적해서 다시 2급으로 내려가셨나? 이랬거든요.
1분 더 드리겠습니다. 됐습니까? 노정.